뽀그리박여사 설거지 에세이 신춘편지쇼 아버지의 세탁소 2017년 3월 21일. 우리 집은 부산시 서구 남부민동입니다. 저희 부모님은 이곳에서 오랫동안 세탁소를 하셨습니다. 두 분이 신혼 때부터 이곳에 터를 잡으셨으니까 50년 세월은 되는 것 같습니다. 만약 제 편지가 방송을 탄다면 많은 분들이 세탁소집 큰딸이 사연을 보냈구나 하시며 반가워하실 것 같습니다. 처음에 저희 부모님은 골목 한 모퉁이에서 세탁소를 시작하셨습니다. 제가 태어나기 전이라 알 수는 없지만 어머니께 전해들은 바로는 손바닥만한 가게라 방도 없어서 다리미 따위 밑에 다다미를 깔고 주무셨다고 합니다. 부끄러움 많은 갓 시집온 새색시가 고생고생 말도 못하게 하셨다고 합니다. 그러다 골목 끝에 방 하나에 아궁이 하나 딸린 가게로 이사를 했습니다. 그때부터는 저도 기억합니다. 저는 세탁소집 3남매 중 장녀 홍점이입니다. 태어날 때부터 볼에 붉은 점이 있었는데 사람들이 홍점이라 불러주면 점이 삭는다고 해서 우리 동네에서 모두들 저를 그렇게 불렀습니다. 우리 동네는 저 윗동네 산복도로에서 큰 도로로 내려가는 사이 길목에 있습니다. 우리 동네 골목을 잠깐 소개하자면 저 끝에서부터 부식을 파는 협성상회, 기름 냄새, 튀김 냄새 진동하는 도나스 가게, 물동이 들고 물 받느라 항상 줄을 서 있던 물집, 개 짖는 소리가 시끄러운 개집, 실제로는 개를 너무 좋아하시는 분들이 사십니다. 오징어와 쥐치포 가내 수공업을 하는 오징어집, 그리고 우리 집 대형세탁소, 제 친구 집인 협성당 약국, 약국 앞 계단을 내려가면 동네 아저씨들의 아지트인 대포집, 간장집, 중국집, 구멍가게가 나오면서 큰 도로로 이어집니다. 이렇게만 듣고 있어도 우리 골목이 활기가 넘치고 생기 있어 보이시죠? 홍점아 놀자 한 아이들 소리와 함께 그 좁은 골목에서 술래잡기 시차기 하며 아이들은 뛰어놀았고 어른들도 이 집 저 집에서 삼삼오오 모여 기쁨과 슬픔을 함께 하셨습니다. 이렇게 다정하고 북적대던 골목 생활은 제가 13살이 되면서 끝이 납니다. 아까 말했던 큰 길 도로가에 목 좋은 가게 자리가 나왔기 때문입니다. 우리 가족에겐 인생 이막이 시작된 셈이죠. 가게도 훨씬 넓어졌고요. 방은 한 칸 반으로 늘었고요. 작지만 부엌도 따로 있고요. 이곳에서 우리 집 30년 역사가 채워집니다.
아랫동네는 윗동네보다 거리도 넓고 가게들도 반듯하고 깔끔한 잘 사는 동네입니다. 하지만 넓어진 도로만큼이나 이웃 간의 거리는 조금 있더라고요. 눈만 뜨면 얼굴을 마주 대하던 윗동네와는 사뭇 다른 느낌입니다. 우리 아버지는 친절하셨고 어린아이라도 함부로 대하는 법이 없으신 데다 또 실력까지 있으셔서 가게는 날로 번창했고 우리 삼남매도 부모님의 성실한 삶을 보면서 나름 건실하게 잘 자랐습니다. 아버지는 새벽 6시부터 가게 문을 여십니다. 우리가 한참 꿈나라에 가 있을 때부터 머리맡이 시끌시끌합니다. 출근하는 남편이나 자식들이 입고 나갈 옷을 찾으러 오거나 급하게 손질하러 오는 손님들 때문입니다. 아버지는 손님을 맞는 순간부터 옷을 찾고 손질하는 동안 아침 인사도 나누시고 그분들의 관심사를 물어봐 주시고 또 들어주십니다. 아버지의 부지런함과 살갑게 도란도란 나누시는 이야기 속에서 또 손님을 대하는 아버지의 태도 속에서 삶도 배우고 동네 사정도 속속들이 알게 되고 저도 자식 자랑에 낄 수 있도록 열심히 살아야겠다는 다짐도 하게 됩니다. 어떤 날은 아침부터 옷이 없어졌다고 난리가 나기도 하고 옷에 문제가 있다고 항의하는 분들도 있는데 그럴 때면 그 일이 해결될 때까지 온 가족의 마음이 조마조마합니다. 그 일이 잘 해결됐다는 소식이 들릴 때까지 마음은 쪼그라들고 집안 표정은 어둡습니다. 우리 아버지는 말수는 없으셨지만 항상 우리 삼남매가 뭘 하는지를 눈으로 쫓으셨기 때문에 아이들 입이 궁금한 시간인 것 같으면 100원을 쥐어주시며 나가서 뭐라도 하나 사 먹으라 하셨고 너무 집안에만 있는 것 같으면 나가서 운동이라도 해라 하셨고 공부 안 하고 TV만 보고 노는 것 같다 싶으면 또 제재를 하셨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이 아픈 것도 제일 먼저 눈치채시는 분이 우리 아버지십니다. 그러던 우리 부모님께 걱정이 하나 생기셨습니다. 아이들은 점점 자라고 있고 앞으로 시험쳐서 고등학교도 가야 하는데 세탁소는 좁아 터져서 따로 내줄 공간도 없고 세탁소를 옮기자니 인지도와 상권 싸움인데 함부로 옮기지도 못하겠고 이리저리 궁리하시다 동네에 난방을 하나 얻어 우리를 분가시키기로 하셨습니다. 어릴 때부터 밤낮 없이 똘똘 뭉쳐 지내던 우리 가족은 제가 중학교 3학년이 되면서부터 따로 살기 시작했습니다. 첫 분가는 남의 집 방 한 칸이었는데 잠만 자고 공부만 하는 곳이라 밥 먹을 때 그리고 화장실 갈 때는 세탁소까지 뛰어가야 했습니다.
처음엔 막내 남동생을 제외한 저랑 여동생 둘만 분가를 했는데 똑같은 책상 두 개와 책장 하나, 작은 서랍 하나, 그리고 이불, 이것이 우리들의 첫 살림이었습니다. 그러다 해가 지나면서 공부방 규모가 점점 커졌고 제가 대학생이 되었을 때는 현대식 부엌 겸 거실에 방 두 개에 욕실까지 집안에 있는 반듯한 곳으로 옮기게 되었습니다. 그때도 부모님은 그 좁은 세탁소에 계속 사셨습니다. 그때부터 우리 가족에게는 소원이 하나 생기게 되었습니다. TV 드라마에 나오는 순돌이네처럼 살림하는 집이 딸려있는 가게를 마련하는 것입니다. 가게를 마치고 뒷문으로 들어가면 작은 마당도 있고 가정집이 반듯하게 자리하고 있어서 부모님이랑 함께 살 수 있는 그런 집 말입니다. 시집 가기 전에 온 가족이 함께 살아보게 해달라고 기도했습니다. 제가 시집을 아주 늦게 갔는데 그런 줄도 모르고 걱정이 태산이었습니다. 그러다 대학 4학년 졸업즈음에 세탁소 근처에 부모님이 원하시던 집이 나타났습니다. 온 가족이 함께 살 수 있을 만큼 넓고 작은 마당도 있고 갖가지 과실나무며 꽃나무가 있는 그런 집이었습니다. 세탁소랑 가까우니 금상첨화였죠. 옆에서 옆으로 이사를 가는 거니까 이삿짐 센터를 부를 수도 없고 온 동네가 우리 집 이사를 도왔고 잔치가 벌어졌습니다. 엄마도 드디어 멀쩡한 집에 살 수 있게 되어 기뻐하신 것은 두말할 나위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모두가 이사를 다 하고 밤이 되었는데 아버지는 새 집으로 퇴근해 오지 않으셨습니다. 처음 며칠은 이삿짐 정리가 덜 되어 분주해서 그런가 보다 했습니다. 다음 날이 되고 또 다음 날이 되어도 아버지는 오시지 않으셨습니다. 엄마는 끼니 때마다 밥을 해서 갖다 드렸고 가게에 내려가 함께 가게를 보기도 했는데 밤만 되면 아버지는 오시지 않는 겁니다. 제가 엄마께 엄마, 아버지는? 하고 여쭈니까 세탁소가 허술해서 도둑이 든다고 못 오신다는 겁니다. 세탁소 문이 유리문이라 깨고 들어올 수 있다고 하십니다. 우리가 세탁소에 살 때는 밤에 문 따고 들어오는 도둑은 못 봤는데 도둑은 사람이 없는 걸 귀신같이 안다시며 세탁소를 지켜야 된다고 하셨습니다. 그렇게 아버지만 세탁소에 사시는 날이 몇 개월 지났고 여러 가지 궁리를 내던 중 유리문에 샤시를 덧대기로 했고 자물쇠도 큰 걸로 사다 걸었습니다. 이제는 집으로 퇴근하시겠지 했는데 안 오시는 겁니다. 집 사놓고 왜 그렇게 지내시냐고 몇 번을 설득하고 또 설득한 끝에야 아버지는 집으로 퇴근하셨습니다. 제 기억으론 그때 아버지가 집으로 오시는데 6개월도 넘게 걸린 것 같습니다.
우리 아버지는 그런 분이십니다. 세탁소를 떠나는 걸 싫어하셨고 두려워하셨습니다. 우리 3남매 졸업식, 입학식에도 아버지는 오지 않으셨고 심지어 제가 첫 아기를 낳았을 때에도 병원에 오지 않으셨습니다. 엄마만 보내셨고요. 아버지는 가게를 지키셨습니다. 제가 친정에서 산후조리를 한 까닭도 있겠지만 우리 아버지는 원래 세탁소를 비우는 걸 힘들어하십니다. 한 번은 친정엄마 회갑에 온 가족이 다 함께 제주도로 여행을 가기로 했습니다. 아주 큰 마음을 먹었죠. 식구들이 돌아가며 아버지께 다짐을 받았습니다. 이번에는 꼭 같이 가셔야 됩니다라고요. 비행기표 예매하고 모든 준비를 마친 제주도로 떠나기 전날 우리 아버지는 폭탄 선언을 하셨습니다. 아무래도 안 되겠다. 너희들끼리 갔다 온나. 비행기표 못 물리나? 개밥도 줘야 되고 손님들이 옷 찾으러 올지도 모르고. 예외는 있습니다. 아버지가 좋아하는 술친구가 오시거나 갯날이면 근처 대포집에 가서 술 한잔 거나하게 하고 오십니다. 안 그러면 집으로 친구들을 불러 술을 하시기도 하고요. 술은 무척 좋아하셨으니까 사양하지 않으셨습니다. 물론 엄마는 무척 싫어하셨죠. 아버지께는 술이 친구였고 낙이었습니다. 생각해보니 아버지는 50년 가까운 시간 동안 세탁소를 비운 적이 별로 없으셨던 것 같습니다. 이 일을 손에서 놓은 적은 한 번도 없으셨습니다. IMF 때 다른 업으로 바꿀까 크게 고민했던 적은 있었지만 세탁소는 아버지와 한 몸이었습니다. 이 업으로 아이들 학교 보내고 시집장가 보내고 아버지께 이 업은 신이었습니다. 그렇게도 놓지 못하시던 일을 지금은 내려놓으셨습니다. 여러 번의 인공관절 수술과 파킨슨 증후군으로 요양원에 계시는데 처음 병원에 입원할 때 아버지의 절망감이 느껴집니다. 당신 몸이 망가지는 것보다 세탁업을 다시는 못하지 않을까. 세탁소로 다시는 돌아가지 못하는 건 아닐까. 그것이 제일 걱정이셨던 것 같습니다. 우리는 예쁘게 새 간판 만들어 걸어놓고 아버지를 기다리고 있습니다만 50년 동안 이 일을 하시며 망가진 몸이 쉬 돌아오지 않아 안타까울 뿐입니다. 신춘편지쇼 아버지의 세탁소 끝.